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 증시는 살짝 조정받나 싶더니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오늘 코스피 0.5% 하락으로 장중에는 1% 넘게 하락을 했지만 슬금슬금 올라와서 현재는 약 보합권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와중에 매도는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개인 3천억 매수, 외국인 2천억 매도, 기관 1200억 매도, 연기금 26억 매도 중. 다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외국인과 연기금이 소량씩 매수하는 모습을 현재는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와중에 연기금 무엇을 사는가? SK하이닉스, 삼성 SDI, 현대차, 포스코홀딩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자, 한화솔루션, 포스코케미칼을 매수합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중에는 1% 넘게 하락하는가 싶더니 지금은 마이너스 0.4%로 슬금슬금 올라가 플러스까지 갈 수 있을까, 이러한 기대감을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환율은 많이 올랐습니다. 1324.9원. 어제 상승 마감한 미국, 오늘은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선물을 봐도 외국인이 쭉 매도하다가 마지막에 살짝 돌리는 모습을 현재 나타내고 있는데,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일단 어제 미국 증시가 상승한 이유는 PPI가 둔화가 나왔습니다. 지난주에 발표되었던 CPI에 이어서 이번에 PPI도 이렇게 둔화가 되었다고 하니까 야, 이거 금리 인상 멈춰질 수 있겠다, Fed의 속도 조절 나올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나왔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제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는데, 그런데 이 와중에 오늘 새벽에 폴란드에 러시아 추정 미사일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게 아무도 없는 그런 공터에 떨어졌으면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 있는데 2명이 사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야, 이거 세계 3차 대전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한 걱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폴란드는 나토 회원국이기 때문에 나토 전체를 적으로 돌리는 거와 마찬가지이기 때문이죠. 아마도 하루 이틀 정도 이 불확실성이 조금 지속되지 않겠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은 대부분 하락 중입니다. 폴란드 미사일이 떨어진 그 리스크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강한 섹터는 사료 관련주, 반도체 부품 관련주, 조선 기자재 관련주, 그 반면 약한 섹터는 바이오 관련주, 석유화학 관련주, 자동차 대표주, 해운 관련주가 나쁜 흐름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한시 기준 외국인 매수해보자면은 LG엔솔, 카카오뱅크, 삼성자우, 두산에너빌리티, LG전자, 현대건설, CS윈드, LG생건, 경동인베스트, 롯데케미칼을 매수합니다. 바이요!